네, 안녕하세요. 라디오금천 뉴스라인 유월 이십이일 소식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관련인데요. 정부가 새로운 거리두기 체계를 마련해서 지난 이십일 날 발표를 했습니다. 요 새로운 체계안은 칠월 일일부터 시행이 되는데요. 수도권은 좀 다릅니다. 수도권은 이 주간 칠월 십사일까지 이행 기간을 도입되어서 그 이후에는 적용이 되는데요. 일단은, 어, 지금 가장 크게 변화되는 부분은 지금 기존에 오 단계였던 걸 사 단계로 좀 바꿉니다. 그러면서 일 단계 같은 경우는 전국의 확진자가 오백 명, 어, 일일 확진자 수가 오백 명 이하일 경우에는 일 단, 일 단계로 되어 있습니다. 그 일 단계 때는 뭐 사적 모임이나 아니면 다중이용시설의 이용에 제한이 좀 없고요. 이 단계 같은 경우는 오백 명이 넘을 경우가 이 단계가 됩니다. 이럴 경우에는 사적 모임이 여덟 명 이하로, 어, 지금 줄어들게 되죠. 그리고 다중이용시설도 이십사 시까지, 어, 좀 제한이 됩니다. 요거가 지금 칠월 십사일부터, 어, 서울 수도권이 이렇게 좀 진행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 서울시의 상태가 요 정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유흥시설은 집합 금지가 되고요. 그리고 다중이용시설 같은 경우는 이십이 시까지의 제한은 유지가 됩니다. 이렇게 좀 변화가 되는데요. 그래서 코로나십구 거리두기 개편 같은 경우는 또 가장 큰 게 지자체 권한을 좀 강화했습니다. 그래서 인구 십만 명당 주간 일 일이 아니라 주간 일 일 평균 확진자 수가 한 명 미만이면 일 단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한 명 이상이면, 그러니까 일주일 평균이니까 칠 일 동안 매주 한 명이 나왔으면은 이건 일, 한 명 이상이죠. 그러면은 이 단계가 됩니다. 그래서 그리고 뭐 한 명 나왔다 안 나왔다, 한 명 나왔다 안 나왔다 그러면은 한 명 미만이기 때문에 일 단계가 되는 거죠. 하여튼 그래서 두 명에서 세 명은 삼 단계, 그리고 네 명 이상, 일주일 동안 네 명 이상 나오면 사 단계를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 지자체가, 금천구도 지자체 중 하나죠. 금천구가 우리 마음대로, 어, 이렇게 여기 해당된다고 바로 이거를, 어, 조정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중대본과 전체 상황을 고려해서 실시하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금천구나 서울시 이십오 개 자치구 같은 경우는 서울시와 함께 이것을 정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특히 서울시와 인천, 경기 같은 경우는 생활권이 밀집되어 있고 이런 교통이나 아니면 출퇴근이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한 한 세계 수도권 같은 경우는 같은 행보를 취할 거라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접종 완료자에 대한 혜택, 그리고 접종 완료자에 대한 완화, 아, 조치 완화가 많이 좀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냥 행사 개최 시 좌석도 띄우는 거, 뭐 스탠딩 공연 금지 해제는 접종 공연자에게 이런 것을 서비스, 이런 것을 좀 해주겠다라고 좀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아직 완결된 상황이 아니고요. 이걸 좀 그래서 접종률을 좀 높여내겠다는, 어, 그런 포석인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일단은 복지시설에 대한 돌봄, 음, 공부의 복지시설은 항상 지금도, 어, 지금 풀로 지금 운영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예방접종과 이런 것이 늘어나면서 이제 마스크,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스크는 항시 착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좀 이렇게 눈에 띄는 것이 주민센터가 지금 각종 문화 프로그램이 진행됐었는데요. 지금 운행하고 있지 않, 않은데요. 예방접종 완료자를 중심으로 해서 프로그램을 적극적으로 운영하겠다라고 발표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회관계망을 활성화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좀 이유를 좀 들었고요. 그리고 종교활동 시 그 수용 기준에서 예방접종자 일 차 접종자는 제외를 하고요. 그리고 접종 완료자로만 구성된 성가대 그리고 소규모 모임도 운영할 수 있도록 허용을 했습니다. 어, 관련해서 금천구는 어, 코로나 확진자가 팔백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유월 이십일일 어제죠. 팔백일 번째, 팔백일 번째 확진자가 가산동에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금천구도 사실 천 명에 육박하고 있는 확진자가 나오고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천구의회가 이렇게 좀 펼쳤는데요. 지난 유월 팔일부터, 아, 오늘이죠. 오늘 폐회를 했으니까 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월 구일부터 십육일까지는 금천구와 소속기관, 금천문화재단, 금천평, 그 시설관리공단 이런 곳에 대한 사무 전반에 대해서 좀 검토를 했고요. 이천이십 년 작년에 회계연도 예비비의 지출, 그리고 결산 승인을 이번에 정례회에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소관별로, 상임위원회별로 조례안 등 상정된 안건을 심사를 했고요. 유월 십칠일부터 이십일일까지는 구정질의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게 행정 재경이 이렇게 그 조례 상임위별로 좀 보게 되면은요. 지금 김영섭 의원이 좀 두 건을 좀 발의했고 박창길 위원이 두 건을 발의했습니다. 김영섭 의원 같은 경우는 직장 내 금 괴롭힘 금지에 관한 조례안, 그리고 심폐소생을 위한 응급의료 설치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좀 발의를 했고요. 박창길 의원 같은 경우는 한국자유총연맹 조직 육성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 또 재난현장 통합자원봉사 지원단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각각 발의를 했습니다. 이게 행정재경위원회 소속인데요. 이번에 복지건설위원회 소속의 조례입니다. 좀 눈에 띄는 점은 김영섭 의원이 어, 여기도 네 개를 어, 발의를 했습니다. 앞에 어, 행정재경위원회 두 개에서 총 여섯 개의 어, 조례를 발의를 해서 좀 눈에 띄는 활동을 보였는데요. 일단은 김영환 의원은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촉진 조례, 그리고 류명기 의원은 장애인 가정 출산지원금 지원 조례, 또 류명기 의원은 어, 장애인 등의 편의시설 설치 지원 및 점검에 관한 조례입니다. 그래서 김경환, 류명기 같은 경우는 더불어민주당 같은 정당 소속이죠. 그래서 장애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좀 조례를 좀 만들었던 것이 눈에 띕니다. 윤영희 의원 국민의힘이죠. 어, 입양 축하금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좀 발의했고요. 김영석 의원 같은 경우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조례, 그리고 옥외 행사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 개인형 이동장치 이용 안전 증진 조례, 착한 가격 업소 지원에 관한 조례 등을 좀 발의를 해서 어제, 아, 오늘 본회의 통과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에 좀 그 구의회 중에서 어, 좀 행정재경위에서 좀 재밌는 발언이 나와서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구청장 얼굴 좀 그만이라는 제목인데요. 강수정 더불어민주당 비례의원이죠. 구청장님이 홍보하고 얼굴을 찍고 사진을 보내고 이게 구청장님에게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다라는 발언이 있었습니다. 박창길 국민의힘 당 구의원이죠. 보면 전부 청장 얼굴밖에 모른다. 우리 의회의 역할이나 공무원의 역할이 국민에게 금천구의 발전을 위해서 지역에 어떤 변화가 있다는 걸 알려줘야 그 진정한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야 결국 청장이 일을 많이 했다는 홍보가 곁들여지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청장밖에 모른다. 인데 어떤 거냐 보면 이게 어, 금천 구민, 금천구에 있는 동주민센터에 설치된 여기 미디어 어, 지금 이게 신티비죠. 이게 독산일동 일 층에 있습니다. 이거는 독산일동 주민센터 이 층에 있는 사이니지입니다. 어, 금천구는 작년에 이천이십 년에 관내 아파트 엘리베이터 공장, 어, 이게 엘리베이터 부분에 미디어 보드가 있는데요. 거기 삼백십구 대를 좀 여기에 이런 홍보 영상들을 좀 송출했고요. 각동 주민센터 도서관 그리고 산하기관에는 이런 디지털 사이니지 스물두 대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동주민센터를 가면 엘리베이터 옆에 항상 이런 게 좀 있습니다. 가산동, 뭐 시흥어동, 시흥삼동 다 이게 있는데 여기에 항상 우리 유성훈 구청장의 얼굴이 이렇게 항상 있으니 좀 이런 말이 날만도 하죠. 얼굴 좀 그만. 네. 새로운 홍보 기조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게 가로수인데요. 이게 영상인데 한번 영상 한번 보고 다시 오겠습니다.
잠시 후 도착 버스는 이천오백십육 번, 오백칠 번 버스입니다. 잠시 후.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 버스가 지나가면 그 가로수가 버스 옆면을 다다다다 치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이게 지금 가로수 그 대왕참나무가 새롭게 생겨진 모습인데요. 독산동길 법원단지 인근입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인도 쪽으로 보시면 가로수가 뻗어나와서 지나가는 행인의 머리에 닿을 정도입니다. 상당히 낮게 되어 있죠. 이쪽 차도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차도 쪽도 요거보다 조금 더 높습니다. 아, 근데 지금 버스 같은 경우는, 신형 버스 같은 경우는 이 천정까지 청전고가 약 삼 점 오 미터에 달합니다. 그러면 이, 어르-, 이 주민이 약 일 점 칠 센티미터, 일 점 칠 미터, 아, 백칠십 센티미터라고 한다면 두 배까지는 가지가 없어야 이런, 어, 그 충돌이 발생하지 않는데요. 지금 이게 가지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어, 지금 껍질, 껍질이 다 벗겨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심어진 지 일주일도 되지 않은 상황인데요. 지금 이렇게 그 버스 옆면에 이렇게 부딪히다 보니까 이렇게 가지가 이렇게 벗겨진 모양인데, 그러면은 가지가 벗겨지면 버스에는 상처가 없느냐? 버스 옆면도 이런, 어, 가지와 부딪힘에 따라서 이렇게 상처가 계속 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버스 기사님들이 좀 하소연을 하는 건데, 어, 버스 정류장에 버스를 대려고 하는데 가지와 붙여서 다다다다 소리가 나니까 일단은 승객분들이 놀라고, 그리고 버스 운전 노동자도 놀래고, 그리고 버스에 상처가 나고 하니까 바짝 붙이지 못하겠다는 하소연을 아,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바짝 붙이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바로 차도가 이 차로밖에 안 되지만 버스가 바짝 붙어야 그 옆에 차로로 차량이 소통을 하는데, 버스가 어중간하게 쓰다 보니까 차량이 소통을 못하고, 그러니까 교통의 정체가 심해지는 그런 악순환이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버스가 인도에 바짝 붙어야 인도에서 버스가 탑승하는데도 불편함이 없는데, 이렇게 아주 어, 이런 가지치기 하나로 인해서 이렇게 많은 부분들이 이렇게 불편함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그럼 기존에는 어땠느냐? 아, 보시면 지금 여기는 정원단지입니다. 정원단지 같은 경우는 상당히 오래된 은행나무가 지금 플라탄스가 있는데, 보시면 여기에 옆에 건물이 있죠. 가지가 지금 일 층을 넘어서 가지가 만들어집니다. 그 얘기는 그동안 수년 동안 가지를 계속 진행해 왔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길 건너도 같은 경우도 거의 이 층, 건물의 이 층 높이에 가지가, 노지부터 이 층부터 가지가 이렇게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 정도 안, 밖에 안 된 이 대형 참나무의 가지는 이렇게 우리가 간간한 그런 가지치기 때문에 이런 수난을 좀 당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요거는 어, 가로수는 아니고 어, 본, 보도블록 언제까지 이렇게 뒤엎을 거냐라는 어, 얘기인데요. 좀 요번에 주위를 돌아다니시면, 돌아다니면 저에게 항상 왜 이렇게 요즘 금천구에 공사하는 곳이 많냐라고 물어보십니다. 보도블록을 왜 이렇게 많이 공사하니? 라고 물어보는데요. 여기는 지금, 어, 법원단지입니다. 아, 독산로길이죠. 아까 그 대형참나무가 심겨진 그 길인데, 여기 보시면, 어, 여기, 여기가 인도가 있고요. 여기야, 여기를 판 요 부분은 바로 인도와 차도의 경계석을, 어, 교체하기 위한 공사를 위한 그래서 팝니다. 그래서 이게 여기 있는 이런 커다란 돌덩이들, 이것이 바로 경계석을 파낸 건데요. 보시면, 어, 이게 새롭게, 어, 설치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지금 요게 설치한 게 아닙니다. 이거를 지금 까내고 이 새롭게 설치하는 건데, 보시면, 어, 상당히 멀쩡합니다. 어, 멀쩡한 상황에서 왜 까고 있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고, 여기는 시흥대로변입니다. 시흥대로에 뭉성초등학교 남문시장 그 가기 전에 거기 사거리 요 부분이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인도로 이렇게 대규모로 지금 교체를 하고 있습니다. 보도블록을. 그리고 이거는 좀 다른 모습인데요.
지금 이면도로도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렇게 인도를 다 하는 게 아니라 저쪽에서 인도가 오다가, 어, 지금 이렇게 이면도로를 만나는 그 지점에 이렇게 삼각 모형이 있습니다. 삼각 모형에만 이렇게 빗물 투수형으로 이렇게 바꿔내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 골목 이면도로에도 이렇게 많이 공사를 진행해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금천구청에 한번 그럼 이 공사비가 얼마나 드냐라는 부분인데, 탑골로 한내로 노후보도 정비공사에 칠억, 시흥대로 금화로 노후보도 공사에 칠억 사천, 독산로 범어로 가산로 노후보도에 팔억, 총 이십이억 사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상당히 많은 액수죠. 우리가 예산 낭비의 가장 큰 핵심, 많은 주민들이 관심 가졌던 것이 바로 연말에 보도블록을 까는 모습이었습니다. 연말은 아니지만 지금 약 두 달간 금천구 곳곳에서 이렇게 보도블록 까는 모습이 우리 주민들에게는 정말 어떻게 다가올 건지, 어, 그리고 이 예산이, 이 재원이 우리 주민들이 낸 소-, 세금에서, 소중한 세금에서 쓰일 텐데 이게 좀 멀쩡하게 보이는, 어, 그러한 것들을 굳이 가려야 되는가라는 의구심도, 어, 듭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금천구가 이백억 규모 소상공인 대출 사업을 추진을 합니다. 이어 유월 십팔일 날 서울신용보증재단과 우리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이 같이 업무 협약을 맺었고요. 월요일부터 자금 소집까지 각 은행 지점, 어, 지정 지점이죠. 통해서 소상공인, 어, 무이자 융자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지원 대상은 영업을 시작한 지 삼 개월 이상, 그리고 금천구 소재의 소상공인이어야 되고요. 어, 지원 규모는 업체당 이천만 원 이내, 그리고 일 년 거치 사 년 균등, 어, 분할 상환입니다. 그리고 대출일로부터 일 년간 무이자 대출이고요. 그리고 이 년에서 오 년 차에는 서울시에서 연 영 점 팔 퍼센트의 이자를 보전합니다. 이렇게 해서 꼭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산동에 있는 가산 정보도서관의 프로그램을 좀 안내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많이 문 닫고 있지만 지금 어, 운영되는 곳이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산정보도서관에서 뭐 책이랑 놀자, 뭐 그림책, 그리고 뭐 과학실험, 그래서 유아부터 초등, 성인까지 프로그램을 좀 운행하고 있으니까 한번 나도 이제 좀 기지개를 펴고 좀 움직여 봐야겠다, 방역수칙 지키면서 그럴 분들은 한번 좀 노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보시면 뭐 토론도 있고, 어, 독서회도 있고, 또 영어 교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산정보도서관에 한번 홈페이지 방문하시면 정보 좀 더, 더 자세히 좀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선행인데요. 시흥오동의 예향교회가 이웃돕기 성금과 상품을 전달했는데요. 지난 수요일날, 어, 이제 라면 삼십 박스 사십팔만 원 상당을 시흥오동 주민센터 전달을 했고요. 그리고 이것뿐만 아니라도, 어, 일상적으로 어려운 가정과 한 명 한 가정과 결혼 맺어서 매월 십만 원씩 지금 후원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다음 소식입니다. 아, 배재문구인데요. 여기 어, 가산동에 위치한 사회적 기업 오피스타운 배재문구가 유월 십오일 날 발달장애 청년의 교육비 마련을 위해서 이백오십만 원 상당의 생필품을 금천장애인 종합복지관에 기부했다고 합니다. 어, 두, 어, 교회, 예향교회와 배재문구에 박수를 보내드리고, 이런 것이 널리 널리 힘들 때 이런 어, 나눔이 더 빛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이제 서울시 소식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서울시의 남산공원에 이제는 경유로 운영되는 관광버스가 전면 제한됩니다. 그래서 팔월 일일부터 제한이 되는데요. 이게 단체 관광을 많이 가시는데, 단체 관광을 오실 때 이제 남산공원을 찾는 관광객들은 그 앞에 남산 예장공원에서 내려서 친환경 저상 버스, 전기 저상 버스로 갈아타서 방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팔월부터 이렇게 된다는 거 좀 알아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존에 오 등급 경유 차량은 진입이 불가했었죠. 이것에 이어서 이제는 등급에 관계없이 일 등급이든 오 등급이든 모든 경유 관광버스가 이제는 서울 남산공원에 들어갈 수 없다는 점. 그래서, 어, 내 차가, 어, 그 경유차인데 신차다, 오래 뽑았다 하시면 그래도 못 들어간다는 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뉴스라인이, 어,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뉴스라인은 라디오 금천과 마을신문 금천이 함께 만들고요. 저는 진행의 이성호, 기술에는 김호경, 신서전 피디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